1분에 세 단어 암기하기.
Cemetery, 공동묘지. 드라큘라를 죽이기 위해서 심장에 쇠못을 때리고 있습니다. 쇠못을 어디서 때려요? 공동묘지예요. Cemetery 무슨 뜻? 공동묘지. Cemetery, 공동묘지. Burst, 폭발하다. 테러범에 의해서 버스가 to 폭발합니다. 버스가 to burst, burst, 폭발하다. Oval, 타원형의 동그란 O를 양옆으로 벌리면은 타원형이 되겠죠. 그죠? Oval, 타원형의, oval, 타원형의. 자, 여러분이 뜻을 생각해 보세요. Cemetery, 공동묘지, burst, 폭발하다, oval, 타원형의.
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